페이지 육십삼 페이지. 삼. 고급 단계의 종합독서법. 독서법의 마지막 고급 단계는 종합독서법입니다. 종합독서법은 한 권의 책을 철저하게 독파하는 분석독서법과 달리, 달리 여러 권의 책을 주제별로 종합해서 읽는 방법입니다. 따라서 여러 권의 책을 주제에 따라서 읽는 주제별 독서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권의 책을 비교해서 읽는 비교 독서법이기도 합니다. 일. 주제별로 읽어라. 종합독서법은 많은 책을 읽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그냥 아무렇게나 많은 책을 읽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책을 읽되 하나의 주제를 정해놓고 읽는 것입니다. 즉 주제별로 많은 책을 읽는 것입니다. 이러한 주제별 종합독서법은 하나의 주제에 대한 한 편의 논문이나 한 권을, 한 권을 책을 쓰기 위해 독서를 하는 것, 하는 방법입니다. 또는 하나의 주제에 대해 강의나 설교를 하기 위해 준비로서 읽는 방, 읽는 독서 방법입니다. 많은 책을 주제별로 읽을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의 주제, 주제나 사상에 대한 자기 나름대로의 체계적인 지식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이. 한 주제를 비교하면서 읽어라. 종합독서법은 단순히 많은 책을 주제별로만 읽는 것은 아닙니다. 주제별로 읽되 같은 주제를 가지고 여러 권의 책을 비교하면서 읽는 것이, 아, 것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 권의 책을 비교해서 읽다 보면 반드시 다음과 같은 문제가 발생합니다. 첫 번째는 같은 용어나 단어를 저, 저자마다 다른 의미를 담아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저자들이 사용하는 용어는 분명히 다른데 그 의미는 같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기본적으로 언어의 기본 법칙에, 법칙 때문에 발생하는 것입니다. 즉 의미의 최소 단위를 구성하고 있는 단어의 경우에 있어서 단어의 의미를 결정짓는 가장 기본적인 원칙은 단어의 의미는 문맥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하나의 동일한 단어가 문맥에 따라서 여러 가지의 의미를 가지기도 하고 서로 다른 단어가 문맥에 따라서 같은 의미를 가지기도 합니다. 문맥에 따라 한 단어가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진다. 항상 단어의 의미는 문맥 속에서 결정됩니다. 즉 저자가 사용하는 용어의 의미는 항상 저자가 사용하는 문맥 속에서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배라는 단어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사실 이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단순히 비읍이라고 하는 자음과 에라고 하는 모음이 결합된 글자일 뿐입니다. 이것이 의미를 가지려면 문장 속에서 다른 단어들과 연관되어야 합니다. 일. 이 배는 크고 달고 맛이, 맛이 있다. 이 문장 속에서의 배는 과일의 일종으로서의 배를 말합니다. 이. 이 배는 작지만 속도가 빠르다. 이 문장 속에서의 배는 물 위에서 사람을 운송하는 교통수단의 일종으로서의 배를 말합니다.
삼. 내 배가 부르, 너무 부르다. 이 문장 속에서의 배는 인체를 구성하고 있는 한 신체 기관을 말합니다. 이와 같이 단어의 의미는 문맥 속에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사전이란 바로 이런 단어의 문맥에 따라 변화되는 모든 경우를 빈도수대로 모아놓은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 영어 공부를 할 때 해석을 잘 하지 못하는 이유는 영어, 영어의 중요한 기본 단어일수록 문맥에 따라 변화할 수 있는 의미의 수가 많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사전에 처음 나오는 기본 의미만을 외우고 있으면 다른 의미를 가지는 문맥인 경우에는 전혀 해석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일례로 영어에서 아주 많이 사용되는 동사 get의 경우만 하더라도 이것을 얻다 라는 의미만을 사-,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get이라는 단어는 그냥 G E T라는 영어 스펠링의 조합일 뿐입니다. 이 get이 어, 문장 속에서 위-, 문장 속에 위치할 때 비로소 어떤 의미를 가지는 것입니다. 일반 영어 사전만 찾아보아도 get이라는 단어에는 이십여 가지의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주로 많이 사용되는 의미인 얻다라고만 알아서는 병에 걸리다, 이해하다 등의 다른 의미를 가지는 문맥 속에서 사용될 때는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종합독서법을 하면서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여러 권의 책을 읽을 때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흔히 부흥이라는 단어가 교회 안에서 사용됩니다. 부흥과 관련된 여러 권의 책을 읽을 때 이런 원리를 모르면 큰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여러 저자가 부흥이라는 동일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지만 어떤 저자는 부흥이라는 말을 교회의 외적 성장, 즉 사람들의 수가 증가하는 것이라는 말과 동의어로 사용합니다. 또한 어떤 사람은 부흥이라는 말을 교회의 영적 각성, 즉 성령의 부으심으로 인한 성도들의 영적 변화라는 의미로 사용합니다. 또한 어떤 저자는 부흥이라는 말을 사람의 노력으로 인해 교회의 현상적 변화라는 의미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단순히 부흥이라는 단어가 어떤 저자에 의해서 사용되든지 항상 동일한 의미를 가진다고 생각하면 부흥에 대한 여러 권의 책을 읽을 때 오히려 혼란만 가져오게 됩니다. 문맥에 따라 여러, 여러 개의 단어가 동일한 의미를 가진다. 또한 반대로 여러 저자들이 부흥, 영적 각성, 영적 소생, 은혜 체험 등의 여러 가지 다른 용어를 사용하고 있지만 결국은 성령의 부으심으로 인한 성도의 영적 생명력이 충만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부흥이라는 주제를 바르게 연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이 여러 권의 책을 읽을 때에는 그 단어에 사로잡히지 말고 저자가 어떤 내용으로 그 단어를 쓰고 있는가를 이해해야 합니다.
삼. 종합독서법은 독서법의 최고봉. 종합독서법은 지금까지 독서법의 기본기인 개관독서나 독서법의 중급 단계인 분석독서를 잘 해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종합독서법은 개관독서와 분석독서를 포함하며 완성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교회란 무엇인가에 대해 분명히, 분명하게 알고 싶거나 혹은 글을 쓰거나 강의를 하고자 한다면 우리는 먼저 교회에 대한 참고문헌을 찾아야 합니다. 도서관이나 서점의 컴퓨터로 교회라는 검색어를 치게 되면 교회에 대한 문헌이 수십에서 수천 가지 나오게 됩니다. 이러한 교회 관련 책들을 모두 읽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일 먼저 이러한 교회 관련 도서 중에서 정말 내게 필요한 내용을 찾아내기 위한 개관독서법이 필요합니다. 개관독서법을 통해 내가 알고 싶은 내용, 내가 글을 쓰거나 강의를 하는데 필요한 내용이 담긴 책들을 선별할 수 있습니다. 적게는 몇 권에서 많게는 몇백 권의 책들을 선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선별된 책에 대해서는 분석 독서법을 통해 책을 읽기 시작합니다. 물론 중요한 책의 경우에는 한 권의 책 전체를 분석 독서법으로 읽어야 하기도 하고 때로는 필요한 장에 대해 분석 독서법으로 읽어야 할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종합독서법으로 독서를 완성하고 마무리하게 됩니다. 분석 독서법으로 읽은 여러 권의 책들을 상호 비교하여 그 중에서 공통점과 차이점을 발견해냅니다. 그래서 공통점들을 하나로 모으고 차이점들을 발견하게 되면 그 속에서 자기 나름대로 교회가 무엇인가에 대한 이해, 이해가 생기게 됩니다. 모티머 애들러의 독서법은 독서법의 기본기다. 지금까지 제가 모티머 애들러의 독서법을 기초로 제시한 삼 단계 독서법은 독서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요 방법이기 때문에 사실 모티머 애들러의 책을 읽지 않고도 실제로 독서할 때 자연스럽게 이런 방식으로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어릴 때부터 독서를 많이 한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이러한 방법을 터득하게 됩니다. 특별하게 독서법에 대해 읽지 않았다 할지라도 수많은 학자들과 학생들 그리고 훌륭한 독서가들은 자신들이 공부를 하며 책을 읽는 과정에서 책을 이렇게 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동일합니다. 동서고금의 아, 독서법을 다루고 있는 수많은 책들이 모두 용어는 다르지만 그 기본적인 생각은 모두 모티머 애들러가 말하는 독서법의 삼 단계 내용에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티머 애들러의 책을 읽고 또한 제 강의를 들을 때 이미 나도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런 기초, 기초적인 내용을 굳이 책으로 쓰거나 강의할 필요가 어디 있나 라고 말하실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저 역시 모티머 애들러의 책을 읽었을 때 아, 내가 무의식 쪽에, 무의식 중에 사용하고 있는 독서의 방식을 이렇게 체계적이고 분석적으로 제시한 사람도 있구나 하고 감탄했습니다. 마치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데 표현할 말을 찾지 못하고 있던 중 나의 감정을 나보다 더 잘 표현하고 있는 시를 읽을 때의 느낌과 같은 것입니다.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무의식 중에 모티머 애들러가 제시하는 이런 독서법을 실천해온 분이라고 할지라도 저의 이러한 독서법 삼 단계 강의를 통해 조금 더 분명하고 명쾌하게 독서법에 대한 전반적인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책을 읽으면서 모티머 애들러가 제시하는 독서의 방식을 자연스럽게 터득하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독서의 방식을 잘 알지 못해서 책의 내용을 제대로 소화해내지 못하는 사람들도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저희 책을 통해 책 읽기의 혁명이 일어날지도 모릅니다. 본서의 요점을 잘 이해하고 기억해서 책을 읽을 때마다 실천해 보면 책 읽기에 큰 진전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제이 장 평생 인격 성숙을 위한 독서법 어떻게 할 것인가? 일. 한 권의 책을 마스터하라. 이. 한 사람의 스승을 마스터하라. 삼. 독서의 균형을 맞추어라. 인격 성숙 혹은 신앙 성숙을 위한 독서란 무엇인가? 책을 읽는 중요한 목적 가운데 하나는 인격 성장 혹은 영적 성숙을, 성숙을 위한 것입니다. 인격 성숙을 위한 독서란 독서를 통해 단편적인 지식과 정보만을 얻는 데 그치지 않고 인생의 바른 지혜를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참 지혜란 무엇입니까? 세상과 자기를 바라보는 안목과 통찰력을 통해 세상과 인생을, 인생의 목적을 바르게 아는 것입니다. 인생의 바른 지혜란 바른 가치관, 바른 인간관, 바른 세계관을 가지는 것입니다. 즉 세상이란 무엇인가, 인간이란 무엇인가, 인생의 목적은 무엇인가, 나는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가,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바르게 살아가는 것인가 등의 물음에 대한 답이 바로 가치관이며 인생관이며 세계관입니다. 이러한 인간의 가장 중요하고도 기본적인 종교적, 철학적, 윤리적 물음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한 독서가 바로 인격 성숙을 위한 독서입니다. 또한 지혜란 삶의 목적을 아는 것에 머물지 않고 삶의 목적에 맞는 수단과 방법을 바르게 선택하는 능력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이러한 지혜는 삶의 실천으로 연결됩니다. 지혜는 바른 행동, 바른 윤리의 열매로 나타납니다. 이런 면에서 인격 성숙을 위한 독서란 윤리와 도덕적 삶을 고양시키기 위한 독서입니다. 유학자들은 이러한 독서를 인격도야, 인격 수양이라고, 수양을 위한 독서라고 불렀습니다. 혹은 성인이나 군자가 되기 위한 독서라고 했습니다. 불교 신자들이라면 마음을 닦기 위한 독서라고 말하기도 할, 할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은 이것은 신앙 성숙 혹은 영적 성숙을 위한 독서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아무런 종교를 가지지 않는 일반인들은 개인의 내면적인 성숙을 위한 독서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물론 반드시 독서를 통해서만 이러한 인격 수양이나 신앙 성숙이 이루어진다는 것은 아닙니다. 지혜를 얻기 위한 수단에는 사색이나 명상 또는 예술 등의 여러 가지 다른 수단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책 읽기는 인격 수양의 가장 중요한 방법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책 읽기를 통해 어떻게 이러한 인격 성장과 영적 성숙을 도모할 수 있을까요? 이제 인격적 성숙 또는 신앙 성숙을 위한 독서의 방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한 권의 책을 마스터하라. 일. 한 권의 책을 분석하며 읽어라. 첫째로 인격 성숙을 위한 독서에서 제일 중요한 점은 한 권의 책을 완전히 소화하며 읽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한 권의 책을 완전히 소화하면서 읽는다는 것은 한 권의 책을 철저히 분석하며 읽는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한 권의 책을 완전히 소화해서 나의 것으로 삼는 독서는 이미 제일 장의 분석 독서법에서 설명한 것처럼 첫째, 책의 주제와 구조를 완전히 파악하는 것입니다. 둘째, 파악한 주제를 나의 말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셋째, 이해한 내용에 대한 찬성과 반대의 의견을 분명히 표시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권 한 권 소화한, 소화시킨 책들이 평생 열 권만 있어도 우리 인격 성숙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평생 독서를 한다면 평생 영적 성숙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런 독서 방법은 신자들에게는 신앙 성숙으로, 불신자들에게도 인격적인 성숙으로 나아가는 주, 가장 중요한 통로입니다. 율곡 이이의 독서론. 조선 왕조 오백 년의 역사 가운데 가장 뛰어난 천재 중의 한 분은 율곡 이이입니다. 율곡은 열세 살의 나이로 진사시에 합격한 이래 이십구 세에 식년문과에 장원급제하기까지 무려 아홉 번이나 장원으로 급제했던 조선의 천재 중의 천재였습니다. 평균 이천 대 일의 과거시험, 남들은 평생 과거시험에 한번 붙는 것도 소원이었던 시절 아홉 번씩이나 수석으로 합격했다니 과연 천재 중의 천재입니다. 그래서 율곡은 구도장원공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과거시험에서만 이러한 우수한 성적을 냈던 것이 아니라 율곡은 퇴계 이황과 더불어 조선 성리학의 양대 산맥을 이룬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저서들을 기록했던 조선의 대학자였습니다. 인격적으로도 아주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따라서 율곡의 독서 방법론은 조선조 선비들 중, 중에 최고의 독서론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율곡은 마흔두 세 때인 천오백칠십칠 년에 교육지침서라 할 수 있는 경몽 요결을 지었는데 전체 이십일 장으로 되어 있는 경몽 요결의 사 장인 독서장에서 독서의 방법론에 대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책을 읽을 때는 반드시 한 가지 책을 습득하여 그 뜻을 모두 알아서 완전히 통달하고 의문이 없게 된 다음에야 다른 책을 읽을 것이요, 많은 책을 읽어서 많이 얻기를 탐내어 부산하게 이것저것 읽지 말아야 한다. 이. 율곡 아, 독서론의 핵심은 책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통달해서 그 내용을 완전히 파악할 때까지 책을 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 권의 책을 완전히 마스터할 때까지 그 책을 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율곡의 인격과 학문이 완성되는 데 있어서 이와 같은 한 권의 중요한 책을 철저하게 이해하며 읽는 독서법이 크게 유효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산 정약용의 독서론. 또한 조선 후기의 대학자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을 꼽으라면 다산 정약용을 들 수 있습니다. 정약용, 정약용은 수많은 분야에 걸쳐 수백 권의 저서를 남겼기 때문에 후배들이 다산의 사상을 연구하는 다산학이라는 학문 분야가 있을 정도로 대단한 학자였습니다. 정약용은 가히 르네상스 시대의 다빈치와 같은 박학다식한 지식, 지식인이요 인격적으로 아주 훌륭한 분이었습니다. 이러한 정약용의 독서 방법을 살펴보면 그가 어떻게 해서 그러한 경지에 이르게 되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책을 읽는 데는 대개 방법이 있다. 세상에 도움이 되지 않는 책은 구름 가듯 물 흐르듯 읽어도 되지만 만일 백성이나 나라에 도움이 되는 책이라면 반드시 문단마다 이해하고 구절마다 탐구해 가면서 읽어야 하며 한낱의 졸음이나 쫓는 태도로 읽어서는 안 된다. 또한 다산은 주역을 읽을 때 자신이 말한 방법대로, 즉 반드시 문단마다 이해하고 구절마다 탐구해 가면서 읽었던 독서 경험담을 이렇게 들려줍니다. 오로지 주역 한 권의 책만을 책상에 두고 밤낮으로 마음을 가라앉혀 탐구했더니 천팔백삼 년 계해년 아, 늦봄부터는 눈으로 보는 것, 손으로 만지는 것, 입으로 읊는 것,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 붓으로 쓰는 것에서부터 밥상을 대하고 뒷간에 가고 손가락으로 튕기고 배를 문지르는 것에 이르기까지 어느 하나 주역이 아닌 것이 아닌 적이 없었다. 그리하여 그 이치를 환히 깨달았다. 다, 다산 정약용의 이러한 독서론은 율곡 이이의 독서론과 동일합니다. 중요한 책을 완전히 독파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중국 주자의 독서론. 이러한 유교 선비들의 독서 방법은 중국 최초의 전문 지식인이자 학자라고 할 수 있는 공자에게까지 거슬러 올라갈 수 있지만 조선의 유학자들에게 영향을 미친 유교 독서법의 원조는 아무래도 송학, 성리학, 주자학 등으로 불리는 신유학을 완성한 송나라의 대학자 주희일 것입니다. 주자라 불리는 주희는 공자 이후 유학에 대한 새로운 해석, 새로운 유학인 주자학을 정리, 완성한 사람으로서 기독교로 치자면 어거스틴 혹은 칼빈 정도의 위치에 해당되는 인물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유학의 대학자인 주자의 독서법 또는 공부법은 주자의, 어, 주자와 그의 어, 제자들이 나눈 대화록인 주자어류 백사십 권 중에서 어, 십 권째인 독서법 상과 십일 권, 십일 권째인 독서법 하에 담겨 있습니다. 최근 주자의 이러한 독서법 상하권을 한 권으로 묶고 해설까지 한 송주복의 주자서당은 어떻게 글을 배웠나에 대해는 주자의 독서 방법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독서할 때는 모름지기 철저하게 내용을 끝까지 파고들어야 한다. 이것은 사람이 밥을 먹을 때 잘게 씹어먹어, 씹어야 비로소 삼킬 수 있고 그런 뒤에나 몸에 보탬이 되는 것을, 것과 마찬가지다.
아, 스펄전의 독서론. 이처럼 인격 성숙을 위한 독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한 권의 책을 철저히 읽으라는 것이, 것이라는 것을 알았던 사람들은 유학자들만 아니었습니다. 기독교 역사상 가장 많은 책을 읽는 독서가 중에 한 사람이자 루터 칼빈과 더불어 가장 많은 저작을 남긴 사람인 스펄전도 이러한 분석 독서를 주장합니다. 스무 권의 책을 대충대충, 곧 강아지가 나일강 물 먹듯이 읽는 것보다는 한 권의 책을 통달하는 편이 정신적인 체격에 훨씬 더 깊은 영향을 미친다. 한 권의 책을 가진 사람을 조심하라는 속담이 있다. 그런 사람은 끔찍한 상대다. 성경을 줄줄 외우고 마음속으로 깨우친 사람은 우리의 이스라엘에서 하나의 챔피언이다. 그런 사람과는 겨룰 수 없다. 성경에는 완벽한 도서실이 들어있다. 성경을 철저하게 연구하는 사람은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을 통째로 삼킨 학자보다 더 낫다. 성경을 이해하는 것이 우리의 야망이어야 한다. 주부가 바늘에 익숙하듯, 상인이 자기 선반에 익숙하듯, 선원이 배에 익숙하듯 우리는 성경에 익숙해야 한다. 성경의 전체 흐름, 각 책의 내용, 상세한 역사, 교리, 교훈, 성경에 담긴 모든 것을 알고 있어야 한다. 이 한 권의 책을 반복해서 읽어라. 한 권의 책을 완전히 자신의 것으로 소화하기 위해서는 철저히 분석적으로 읽는 것 못지않게 반복해서 읽고, 읽고 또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민 교수는 최근 책 읽는 소리라는 책에서 조선 후기 선비들의 독서에 관한 흥미있는 일화들을 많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조선 선비들의, 선비들이 책을 읽을 때 어느 정도로 반복해서 읽었는가 하는 이야기는 참으로 충격적입니다. 만 번씩 책을 읽은 김득신. 조선조를 통틀어 책을 되풀이해 많이 읽기로는 김득신을 따라갈 사람이 없었습니다. 김득신은 사마천의 사기의 백의열전을 일억 일만 일천 번이나 읽어 그 호를 억만제라고 했다 합니다. 이 당시 일억은 십만을 나타낸 숫자였다고 하니 적어도 십만 번 이상은 읽은 셈입니다. 그러나 김득신이 이렇게 반복해서 읽은 것은 이 한 권의 책만이 아니었습니다. 김득신은 고문 삼십육 수독기, 수독수기라는 흥미로운 글을 통해 자신이 평소 즐겨 읽은 삼십육 편의 글을 읽은 횟수를 이렇게 기록해, 모, 기록해 놓았습니다. 한유의 횡린해 사설, 송고한상인서, 남전현승청벽기, 송국문, 연희정기, 지등주북기 상양양우상공서, 응가목시여인서, 송구책서, 장군묘갈명, 장군묘갈명, 마설, 후장왕승복전은 일만 삼천 번씩 읽었고 악어문은 일만 사천 번씩 읽었다.
정상서서 송동소남서는 일만 삼천 번 읽었고 십구일부상서도 일만 삼천 번 읽었다. 상병부의시랑서 송료도사서는 일만 이천 번 읽었고 용설은 이만 번을 읽었다. 백의전은 일억 일만 일천 번을 읽었고 노자전은 이만 번, 분왕도 이만 번 읽었다. 병역금은 이만 번, 제책은 일만 육천 번, 능허대기는 이만 오백 번을 읽었다. 귀신장은 일만 팔천 번, 의금장은 이만 번, 보망장도 이만 번, 목과산기는 이만 번, 제구양문은 일만 팔천 번을 읽었다. 설존의송원수제와 주책은 일만 오천 번, 중용서는 이만 번, 백리해장은 일만 오천 번을 읽었다. 갑술년부터 경술년까지 읽은 횟수다. 그러나 그 사이에 장자와 사기, 대학과 중용을 많이 읽지 않은 것은 아니나 읽은 횟수가 만 번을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이 글에는 실지 않는다. 만약 뒤의 자손이 내 독서기를 보게 되면 내가 독서에 게으르지 않았음을 알 것이다. 경술년 늦은, 늦여름 백곡 늙은이가 괴산 치다, 치묵당에서 쓰노라. 한마디로 기가 질리는 반복 횟수입니다. 일만 번을 반복해서 읽지 않은 것은 수로도, 수로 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삼십이 살 때부터 육십육 살 때까지 약 삼십사 년 동안 반복해서 읽은 삼십육 편의 글은 눈으로 읽은 것이 아니라 소리내어서 읽은 것이니 그저 놀랍기만 합니다. 천 번씩 책 읽은 사람들. 김득신의 이 글을 읽은 후대의 황덕길은 아마도 충격을 받았나 봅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는 김득신 이외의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했는지 찾아보고 김득신의 독서기 뒤에 쓰다라는 글을 또 이렇게 남겼습니다. 일찍이 선배들을 살펴보니 김일손은 한유의 문장을 일천 번 읽었고 윤견은 맹자의, 맹자를 일천 번 읽었으며 노수신은 논어와 두시를 이천 번 읽었으며 최립은 한서를 오천 번 읽었는데 그 중에서 항적전은 두 배를 읽었다. 차운노는 주역을 오천 번 읽었고 유몽희는 장자와 유종원의 문장을 일천 번 읽었고 정두경은 사기를 수천 번 읽었고 권유는 강목 전체를 일천 번 읽었다. 지금까지 동방에서 대가의 문장을 논할 때면 반드시 이분들을 지목하는데 그 시를 읽고 글을 읽어보면 그 글의, 글이 어디서 힘을 얻었는지 알 수 있다.
참으로 놀랍습니다. 천 번 읽지 않은 것은 계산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기록된 소수의 선비들만 이렇게 반복해서 읽었고 다른 선비들은 한두 번 읽은 것으로 끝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선비들의 독서법의, 독서법은 기본적으로 끊임없이 반복해서 읽는 것입니다. 아마도 중요한 책의 경우에는 최소한 수백 번씩 읽었을 것입니다. 유만주의 독서 일기. 다음은 우리에게 그리 알려지지 않은 아주 평범한 조선의 한 선비의 독서일기입니다. 유만주가 스무 살 때에 세상을 뜨기 얼마 전에 서른세 살, 아, 서른세 살까지 약 십삼 년간 기록한 일기 가운데 한 대목입니다. 일기의 대부분이 이런 독서와 사색으로 가득 차 있다고 합니다. 초사일 눈보라가 크게 치고 추웠다. 화식전을 외웠다. 백 번을 채우고 그쳤다. 이씨에게서 상서를 빌려와 우공을, 우공을 심정하였다. 초오일 우공을 읽었다. 초육일 흐림 우공을 다 외웠다. 우공은 모두 천이백일 자로 되어 있으나 중첩해서 쓴 글자가 워낙 많다. 중약. 우공의 구주전부정 착승강도를 그림으로 그렸다. 저녁에 회, 회오리 바람이 불고 아, 눈바, 눈보라가 날리더니 밤새 그치지 않았다. 초구일 우공을 외웠다. 백 번을 채운 뒤에 그만두었다. 세종대왕의 백독백습. 어릴 때부터 유난히 독서를 좋아했던 조선의 가장 대표적인 성군인 세종대왕의 독서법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어린 시절 세종의 독서법은 백독백습, 즉 백 번 읽고 백 번 쓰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 태종이 주는 책이면 사서삼경을 비롯해서 어떤 책이든 밤을 새워가며 읽으면서 한 번 읽고 한 번 쓸 때마다 바를 정자를 표시하면서 백 번을 읽고 백 번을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태종이 시험 삼아 물어보는 것에 대해 항상 능숙하게 답변을 해서 태종을 놀라게 했다고 합니다. 천로역정을 백 번이나 읽은 스펄전. 교회사의 위대한 독서가 스펄전 또한 한 권의 책을 반복해서 읽어야 할 것을 가-, 이렇게 강조합니다. 철저하게 읽어라. 몸에 흠뻑 벨 때까지 그 안에서 찾아라. 읽고 또 읽고 되씹어서 소화해버려라. 바로 여러분의 살이 되고 피가 되게 하라. 좋은 책은 여러 번 독서하고 줄을 달고 분석해 놓아라. 실제로 스펄전은 존 번연의 천로역정을 생애 동안 무려 백 번 이상 읽었습니다. 존 번연의 천로역정은 청교도 구원론의 핵심 저서로서 청교도 구원론의 순서들이 비유적인 인물들을 통해 생생하게 그림처럼 그려져 있는 책입니다. 죄에 대한 각성으로부터 천국에 들어가기까지의 성도의 일생을 드라마틱하게 그리는, 그리고 있는 불후의 명작입니다. 등장인물 하나하나가 청교도 구원론의 목차라고 말할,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 있을 정도입니다. 특별히 내용만 아니라 그 문체 또한 너무나 생생한 기독교 문학의 보고입니다.
따라서 스펄전이 이러한 천로역정에서 받은 도움은 참으로 심오했던 것 같습니다. 스펄전의 설교 화법과 저술의 문체가 존 번연의 천로역정과 많이 닮았다고 평가되기도 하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문자 그대로 스펄전은 존 번연의 천로역정을 읽고 읽고 또 읽어서 완전히 자신의 피와 살이 되도록 했던 것입니다.